대한민국 모든 어르신 주목하세요. 엠피쓰리, 라디오, 녹음기 세 가지를 단 하나로 효디오. 인기 트롯 스타들의 오리지널 골든 트롯가요 백곡이 이 작은 효디오 속에 쏙쏙쏙. 디지털 무선 오디오 효디오.
와, 여러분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트롯 bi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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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곡만 모아 모아 효디오 속에 쏙쏙쏙 다 넣었습니다. 수많은 스타들의 히트곡 무려 백 곡! 광고 들을 필요 없이 무료로 다 들으시고요. 라디오도 깨끗하고 선명한 음질로 신나게 언제 어디서나 무선으로 내 손안에 효디오! 정말 좋겠죠?
번거로운 광고, 끊기는 노래, 이젠 편하게 효디오 들으세요. 잠깐, 빅히트 골든 트롯 백곡 에스디카드가 내장. 유명 가수들의 히트곡을 편하게 등산 갈 때 언제나 흥겹게, 공원 나들이에서도 걸음걸음 언제 어디서나 트롯 콘서트에 온 듯 신나게.
수많은 스타들의 히트곡만 무려 백 곡! 번거롭게 유에스비 꽂고 빼고 할 필요 없이 에스디카드를 안에 넣어서 보내드립니다. 스피커 오디오도 빵빵하고요. 고급 이어폰도 무료로 드리니까 부모님 효도 선물로 이만한 게 없습니다. 빨리빨리 효디오 선물해드리세요.
정품 오리지널 골든 트롯가요 백곡 무료 증정 또 있습니다. 건강 자석 팔찌를 하나 더. 출시기념 파격 반값 할인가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. 부모님 효도 선물로 꼭 전해드리세요.